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이 28장부터 35장까지는 화와 복의 노래로 하나님께서 공의와 평화가 가득한 나라를 이룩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을 멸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킨 자들만을 구원의 성으로 불러 모으신다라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28장의 내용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절과 6절은 방탕과 교만에 빠져 있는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의 도구를 통해 멸망할 것과 그럼에도 남은 자가 있을 것과 그들을 축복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음 7절부터 22절까지는 유다를 타락의 길로 이끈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임하여 반드시 멸망할 것을 예언하고 있으며 23절에서 29절은 파종과 이 수확의 비유를 통해 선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그들을 연단하여 좋은 열매를 얻게 하는 것임을 교훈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말하는 이 에브라임은 이 사마리아 지역을 뜻하는데, 이러한 사마리아 지역은 북이스라엘의 정치적 수도로서 국가의 모든 중심이었으며 땅도 아주 비옥하고 산물이 풍부하였고 경치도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이 가진 것을 의지하며 아주 교만하였던 것입니다. 특히나 항상 연회를 베풀며 밤 늦게까지 술에 취해 온갖 우상숭배와 탐욕에 빠져 올바른 판단력을 상실한 자들이 넘쳐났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사야는 지적하고 있는데 1절과 3절에서 반복적으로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지적하고 있지요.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의 멸망은 이처럼 사마리아 백성의 방탕과 교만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방탕과 교만은 한 개인, 또 공동체, 또 사회, 국가를 파멸로 이끄는 가장 위험한 죄악입니다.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하루하루 탐욕과 쾌락만을 쫓아 방탕하게 살았지요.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모두가 다 파멸되었지요. 그리고 바벨탑을 쌓았던 그 사람들, 또 애굽왕 바로, 교만함의 끝을 보여준 그들은 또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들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으며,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했던 교만했던 왕 바로는 자신과 자신의 군대가 깊은 물속에 잠기는 결말을 맞이하였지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의 모습도 그렇게 방탕하고 교만한 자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화로 포장이 되어 그저 하루를 즐기며 살아가는 방탕한 자들, 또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교만한 자들이 넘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을 모방하고 특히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의 문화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방탕의 끝, 교만의 끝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도 들었듯이 바로 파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방탕한 삶, 교만한 삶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며 위태로운 결말을 초래하는지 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이 말씀을 통해 근면 성실한 삶, 이 겸손한 삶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우리가 먼저 이 방탕과 교만이 아닌 근면 성실하게 겸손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며 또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에게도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전함으로 그들 또한 방탕과 교만이 아닌 근면 성실한 삶, 겸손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7절부터 22절은 남유다의 타락하고 교만한 지도자들을 향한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남유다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는 그 막중한 직분을 맡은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한 모습을 7절과 8절을 통해 적나라하게 알 수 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에 취해 있으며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였습니다. 신앙은 최후의 보루입니다. 사회가 타락하여도 이 신앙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희망이 있지만 신앙마저 타락하게 되면 일말의 희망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유다는 이 종교 지도자의 타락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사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먼저 우리 목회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이 시대의 마지막 보루로 그 누구보다 거룩하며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그분의 거룩하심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하지요. 하지만 목회자도 사람인지라 온전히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목회자를 위한 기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목회자들뿐만이 아니라 지도자를 위한 기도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 목회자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성도의 기도이고, 나라의 지도자가 변화하지 않을 수 있는 것도 국민들의 기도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물론 완벽한 대통령은 있을 수 없겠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국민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대통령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꼭 새로운 대통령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지 목회자들에게만 경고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한 모든 성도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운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는 이 시대의 흐름, 그 시대의 흐름과 문화를 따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거룩하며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일이 쉽지만은 않지요. 그럼에도 계속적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어떻게 힘쓸 수 있을까요? 먼저 내 힘과 능력으로는 온전히 거룩하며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없다라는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기 위해 내 힘과 능력을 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께 나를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 세상의 빛과 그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복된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3절과 29절은 이 파종과 수확의 과정을 비유를 통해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농부와 같이 씨를 뿌리시고 땅을 갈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수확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수확의 과정에는 반드시 쟁기질이 필요하고 도리깨로 떠는 일이 필요합니다. 즉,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고난과 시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누구도 이 고난과 시련이 없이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사실 고난과 시련이 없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지요. 하지만 인간은 태생부터 어리석고 미련한 존재이기에 잠시 편하거나 또 일이 잘 풀리면 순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바라보고 쫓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고난과 시련, 이 하나님의 징계가 필요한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징계를 겸허히 받아들이며 이 징계를 통해 속히 회개하고 돌이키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때로는 이 징계가 너무나 버겁고 가혹하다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강대하다라는 이 29절의 말씀, 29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신뢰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세상의 문화를 따르며 방탕과 교만한 삶을 쫓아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근면 성실하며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악한 세상에 휩쓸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잊지 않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목회자와 지도자를 위해 더욱 중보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고난과 시련의 때를 잘 견디어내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아 하나님의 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방탕하고 교만한 삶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 근면 성실하며 겸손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인생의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주어진 고난과 시련을 잘 견뎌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김학용 장로님의 수술이 7시 30분부터 있습니다. 또 7시간이나 되는 긴 이 수술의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완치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일부터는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 이 바울의 선교 여정을 잘 알게 하시고 그 선교의 여정이 나의 믿음의 여정이 되는 우리 청년들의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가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따르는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